아, 이 정도면 적당하지. 이 정도면 충분하지. 이걸 영어로 말씀하실 때 good enough라는 표현을 쓸 수도 있습니다. 말 그대로 good, 좋다, enough, 충분하다. 이 정도면 적당하지. 이 정도면 충분하지. 뭐 괜찮네. 이거보다 조금 더 많아서 이 정도면 충분하지. 이 정도면 여유롭지. 이런 느낌으로 말씀을 하실 때는 more than enough. 말 그대로 more, 더 많다, than enough, 충분한 것보다 더 많다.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많다는 느낌을 살려서 아, 이렇게 많이? That's more than enough. 이 정도면은 아, 충분하지. 근데 여기서 더 많아서 아유, 너무 많은데 이렇게 조금 부정적인 느낌으로 넘어갈 땐 way too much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. That's way too much. 아, 이거는 좀 너무 많다. 이건 좀 아, 이 정리를 하면 good enough. 이 정도면 충분하지. 적당하지. That's more than enough. 이렇게 많이? 이 정도면 충분하지. 아, 차고 넘치지. 이 정도면 여유롭지. That's way too much. 아, 이거는 너무 많은데. 아, 좀 과한데. 야, 이건 너무 많다. 이런 느낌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